재능을 바르게 사용하라. 아멘. 자, 오늘도 나에게 주신 재능이 무엇인지 우리 하나님 말씀 통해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한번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사사기 13장 5절 말씀 한번 누가 제일 먼저 찾나 봐야겠다. 벌써 찾았어? 어떻게 찾았지? 사사기 13장 5절은 구약성경 383페이지에 있습니다. 사사기는 한 글자로 말하면 뭐가 될까요? 그렇지, 사실입니다. 지난주에 목사님이 말씀드렸죠? 혼자 잘 찾는 것보다 함께 잘 찾는 게 중요해요. 아직 옆에 친구 못 찾았으면 꼭 알려줘야 돼요. 자, 입 벌리고 나 쳐다보지 말고 <laughs> 성경 찾으세요. <laughs> 너무 입 벌리고 쳐다봤어요, 저를. <laughs> 자, 사사기 13장 5절 말씀은 구약성경 383페이지에 있습니다. 야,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에도 예배를 정말 많이 잘 드렸는데 오늘도 왠지 더 잘 드릴 것 같아. 지난주보다 더. 왠지 기대가 되는 오늘이에요. 야, 지난주보다 더 빨리 찾은 것 같아. 오, 진짜 대단해요, 우리 친구들. 자, 다 찾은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시작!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사사기 13장 5절 말씀. 아멘, 아멘. 이 시대 때 사사들에게 사사시대 때 주셨던 말씀이기도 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손 한번 이렇게 한번 얹어볼까요? 이렇게. 그렇지. 와, 지난주보다 훨씬 더 빨리 마음속에 손 얹는 것 같아. 야, 좋았어요. 우리 마음속으로 한번 하나님 말씀 우리 마음으로 받아볼 건데 빨간색 글씨는 한번 크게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사사기 13장 5절 말씀. 우리 박수 한번 줄까요? 박수 한번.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한테 박수를 주고 있어요. 박수. 야, 어쩜 이렇게 예배 태도가 점점 좋아지는지. 야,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자, 친구들, 목사님이 퀴즈 하나 낼 거예요. 이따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어떤 단어인지 얘기해 보는 거예요. 자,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어떤 일을 하는데 필요한 재주와 능력이라는 뜻도 있고, 두 번째 뜻은 개인이 타고난 능력과 훈련에 의하여 획득된 능력을 아울러 이르는 말. 혹시 뭔지 알 것 같은 친구 손. 오, 한 절반 정도 돼요. 제자로 시작하는 건데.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재능. 맞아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재능은 어떤 일을 하는데 필요한 재주와 능력을 재능이라고도 한대. 친구들, 여기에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게 뭘까요? 칼. 너무너무 무시무시한 사진을 갖고 오려고 하다가 그림으로 갖고 왔어요. 친구들, 이 칼을 잘 쓰는 사람이 아주 아주 많아요. 오늘 세 명의 사람을 소개해 줄 건데, 칼을 정말 재능 있게 잘 쓰는 사람, 이 칼이 주방장 또는 요리사분에게 들리면은 어떻게 될까? 사람을 죽일까 살릴까? 아무리 큰 칼이라도 주방장 손, 요리사 손에 칼이 들려져 있으면 사람을 배불리 먹일 수 있도록 요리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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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 거야. 아, 목사님도 요리를 참 잘하고 싶어요. 라면은 참 잘 끓이는데 요리는 잘 못하겠어요. 어려워 너무. 자, 그리고 잠깐만, 집중의 박수 한번 해야겠다. 집중의 박수를. 좋았어. 아, 우리 친구들이 요즘 예배 태도가 정말 좋아져갖고 빨리 집중하는 것 같아. 자, 좋아요. 우리 이 칼이 또 의사 손에 붙들리면 이 칼이 사람을 죽일까 살릴까? 사람 살린다고? 사람 배도 갈르는데? 맞아요. 의사 손에 이 칼이 있으면 메스라고도 하는데, 사람의 머리를 가르고 눈을 가르고 이 몸을 갈라도 결국에는 사람을 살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칼이 만약에 강도의 손에 붙들리면 어떻게 될까? 사람을 살릴까 죽일까요? 사람을 무시무시하게, 야! 너 손들어! 돈 내놔! 그리고 사람을 무섭게 협박할 수도 있고, 심지어 때로는 이 칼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친구들, 칼을 아주 잘 다루면, 이 재능을 잘 살리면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먹일 수 있는 재능으로 발달이 될 수도 있고, 이 재능을 사람을 협박하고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하면 사람의 영혼까지도 다 죽이게 되는 아주 강도, 도둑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친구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달란트를 많이 주셨어요. 탤런트를 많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람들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고, 어떤 친구들에게는 또 달리기를 잘하는 재능도 주셨고, 운동도 잘하고, 또 어떤 친구는 유독 옆 사람에게 너무너무 잘 챙겨주는 재능도 주셨어요. 어떤 친구는 또 지금 이 시간에도 남들은 떠들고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예배를 잘 드리는 재능도 주셨어요.
친구들, 이것처럼 우리의 재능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지금부터 내가 어떤 재능이 있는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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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능력을 우리는 올바르게 사용을 해야 돼요. 오늘 정말 중요한 인물이 나와요. 여기에 아주 힘센 재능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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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센지 강호동 천하장사 아저씨보다 힘이 더 세요. 야! 야! <laughs> 야! <laughs> 이렇게 하면 밧줄이 다 끊어지는 거야. 얼마나 대단해, 그죠? 그리고 가다가 야! 야! 조용히 안 해! 야! 조용히 해! 라고 하면 다 조용해지고, 길 가던 사자도 어흥 하다가 야! 하면은 사자가 다 조용해지고, 그리고 이 사람은 심지어 사자와 막 씨름을 해. 아우, 사자를 막 갖고 노는 것 같아. 사자의 헤드락을 막 걸어. 아우, 사자 너무 귀여워. 그러다가 사자의 목을 탁 꺾여서 죽일 수도 있는 힘이 아주 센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무려 10명도 아니고 100명도 아니고 200명도 아니고 1000명을 때려눕힌 아주 아주 힘센 재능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이름은 누굴까? 아는 친구 손. 오, 많이 알아요. 하나, 둘, 셋. 삼손. 이분의 이름은 사사 삼손이라고 해. 사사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힘센 재능을 주셨어요. 여러분, 사사 삼손은 재능을 잘 사용했을까요? 잘 사용하지 못했을까요? 오, 물어봐야겠다. 잘 사용했다 하는 친구 손. 오, 좋아요. 사사는 재능을 잘 사용하지 못했다는 친구 손. 오, 역시 주일학교 출신들은 달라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정답은 잘 사용하기도 했고 잘 못 사용하기도 했어요. 둘 다 정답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사사 삼손에게 정말 힘이 센, 정말 힘이 센 재능을, 능력을 주셨단 말이에요. 이거를 왜 주셨을까? 그게 바로 오늘 본문 성경 사사기 13장 5절에 나와요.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큰 목소리로 빨간색 글씨를 조금 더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자, 크게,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센 재능, 능력을 주신 이유는 뭐래요? 빨간색 글씨 뭐래요? 이 당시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정말 많이 괴롭혔단 말이에요. 집중의 박수 한번 해야겠다. 집중의 박수를.
바로 조용해졌어요. 좋아요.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센 재능, 능력을 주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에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힘센 재능을 주셨어요. 그런데 삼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힘센 재능을 정말 블레셋 사람들과 전투하고 블레셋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보호하는데 많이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처음에는 많이 썼어요. 처음에는. 그리고 막 삼손이 너무 힘이 세갖고 블레셋 사람들이 1000명이 있는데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을 다 때려서 물리쳤어요. 칼도 아니고 이 뼈다구로, 뼈다구로, 뼈다기, 뼈다기, 뼈다구, 뼈다기, 뼈. 그런데 삼손의 문제는 뭐냐면 삼손에게 힘센 재능을 누가 주셨다 그랬지? 하나님 주셨어요. 재능을 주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재능을 사용하길 원하세요. 삼손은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점점점 칭찬을 받다 보니까 이제는 나귀 턱뼈로 이 블레셋 사람들 1000명을 무려 때려 눕히고 나니까 그때 삼손이 고백했던 고백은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말미암아 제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라고 하질 않았어요. 내가 나귀의 턱뼈로 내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바로 죽였다. 나는 힘이 센 아주 장사야. 내가 바로 이겼어. 내가 있어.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쳤다. 라고 삼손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약속을 했거든. 삼손이 머리카락을 자르면은 힘이 없어질까요? 더 생길까요? 없어져요. 그런데 이 머리카락을 나실인은 머리를 자르면 안 됐어요. 이런 하나님과의 비밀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안 됐는데 삼손이 여자를 너무 좋아했어요. 힘이 세갖고 여보시오, 여기 한번 매달려 보시오 라고 한 다음에 여기 매달려갖고 막 빼빼빼 몇 바퀴 도는 것 같아. <laughs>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랬을 수도 있어. 상상력, 상상력. 자, 삼손이 이렇게 여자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런데 삼손이 하나님께서 이방 여자 들릴라와 함께 사귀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싫다고 말씀하셨는데 삼손이 불순종을 했어요. 들릴라, 내가 바로 여기 있어. 나한테 한번 매달려 보시오. 삼손 너무 힘이 세요. 제가 매달려 볼게요. 삼손 힘센 삼손 너무 좋아요. 삼손 어떻게 이리 힘이 셀 수가 있어요? 들릴라, 나의 힘센 이유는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요. 삼손 그러지 말고 꼭 알려주세요.
내가 사실은 서고서고서고서고 서고서고서고서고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과의 비밀 이야기를 들릴라의 유혹에 삼손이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들릴라가 블레셋 사람이었는데, 들릴라가 이방 여자였는데 삼손이 쿨쿨 자고 있는 그 사이에 삼손의 머리카락을 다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삼손을 깨우기 시작했어요. 삼손, 얼른 일어나 보세요. 블레셋 군대들이 우리를 찾아오고 있어요 <laughs> 라고 했어요. 그런데 삼손이 딱 보니까 머리는 짧아졌는데 밧줄을 딱 묶고 있는 거야. 삼손이 걱정하지 마, 들릴라. 야! 야! 아야! <laughs> 밧줄을 아무리 아무리 힘을 줘도 밧줄이 끊어져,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왜 안 끊어질까요? 아, 보니까 목사님처럼 머리가 짧아진 거예요. 머리를 잘리면 안 되는데 밧줄 끊어져라! 라고 했는데 밧줄이 끊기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이 깨져버린 거예요. 삼손이 지키질 않았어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블레셋 군인들은 삼손을 조롱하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삼손, 너를 잡았다. 야, 빨리 삼손 놀려라! 라고 삼손을 막 놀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삼손을 사람 취급하지도 않았어요. 짐승 취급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야, 얘들아, 삼손 눈 빨리 뽑자. 힘이 더 세질 수도 있어. 그리고 삼손의 두 눈을 다 뽑아버렸어요. 그렇게 삼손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었어요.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힘센 재능을 올바르게 사용을 하다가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도 않았고 내가 했다, 내가 했다라고 자랑하기에 바빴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이런 삼손에게 기회를 줬을까 안 줬을까요? 이런 삼손을 하나님이 싫어하셨을까 좋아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삼손을 사랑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삼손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삼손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어느 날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제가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다시 힘을 주신다면 저에게 주신 이 힘센 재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찾아주셔서 삼손을 위로해 주셨어요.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여있는 그 장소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여전히 삼손을 놀리고, 야, 쟤 봐라, 쟤 저렇게 힘자랑하다가 우리한테 눈도 빠지고 지금 엉망진창이 됐다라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있었어요. 그때 삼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셨어요. 그리고 삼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옵소서 라고 옆에 있는 기둥을 이야 하고 넘어뜨리기 시작했어. 그랬더니 옆에 있는 기둥이 와르르 쾅쾅쾅쾅쾅쾅쾅쾅 무너지면서 천장이 무너지면서 거기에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다 깔려 죽었어요. 삼손도 이때 결국에는 죽음을 피하지 못하고 이 자리에서 삼손도 숨을 거뒀어요. 친구들, 오늘 만난 이 삼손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던 사람이었을까, 안 기뻐하셨던 사람일까? 삼손이 이렇게 고통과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삼손은 히브리서에서 말하면 믿음의 선진들의 기록에, 믿음의 선진들의 반열에 기록이 돼 있어요. 결국에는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메시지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라는 신앙 고백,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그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비록 큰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삼손처럼 회개만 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 그래서 삼손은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지옥 갔다라고 많은 목사님들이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잘못된 얘기예요. 성경을 잘 몰라서 하는 얘기야. 그거는 삼손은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 중에 한 명이에요. 엄청 대단한 사람이야. 알겠죠? 우리도 삼손처럼 이렇게 하나님 제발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회개해야 될 필요가 많이 있어요. 알겠죠? 친구들, 목사님이 아까 친구들한테 질문을 했어요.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친구들에게 많이 질문을 했어요. 어떤 친구들은 머리가 좋고, 어떤 친구들은 또 음악을 잘하고, 어떤 친구들은 또 춤을 잘 춰. 너무너무 춤을 잘 추는데 나중에 커갖고 클럽 가서 흔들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이 주신 우리 이 춤의 재능으로 우리 율동 선생님들처럼 교회에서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몸으로 찬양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다 다른 거예요. 목사님에게 주신 재능은 뭘까? 친구들 뭘 것 같아요? 아, 잘생김. <laughs> 그러지 마세요, 제발. <laughs> 목사님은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뭔가 자세히 보는 재능을 주셨어요. 자세히 보는 재능. 이거를 제가 발견을 하고 공부를 할 때 되게 꼼꼼하게 제가 책을 보더라고요. 책을. 그래서 공부할 때도 약간 이 문법적으로, 이 글자적으로 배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국문학을 공부를 하면서 그걸 공부를 하니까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을 읽을 때 이게 안 보이는 부분이 정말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정말 많이 읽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재능을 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주셔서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몇 살이죠?
10살, 9살, 8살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나이만큼 성경을 읽어야 돼. 10번 성경을 10번. 우리 30대 선생님들 30번 읽으셔야 돼요. 40대, 50대, 60대 선생님들 60번 읽으셔야 돼요. 나이대로. 내 나이보다 성경 더 많이 읽어야 돼요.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저는 그랬거든요. 너무 좋아요. 자, 집중의 박수 해야겠다. 집중의 박수를. 다시 한번 집중의 박수를. 친구들, 나에게 주신 재능, 목사님도 지금도 부지런히 부지런히 개발하고 있어요. 연구하고 있고 학문을 쌓아가고 있고 실력을 쌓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재능을 갖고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눈에 보이는 재능일 수도 있고 감추어진 재능일 수도 있어요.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것도 어쩌면 엄청난 재능일 수가 있어요. 능력일 수가 있어요. 이러한 마음들, 나에게 주신 이 재능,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재능을 개발하고 사용하게 되다 보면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천을 먹이고 만을 먹일 수 있는 친구들로 하나님께서 위대한 사람들로 성장시켜 주실 줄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에게 주신 재능 부지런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